일곱 시쯤 돼가지고 드디어 우리 병하나 형하고 병두리 형 이렇게 온 거예요. 이제 병두리 형은 나랑 그 추석 때 약간 그런 거 있었잖아. 어, 우리 연예인 하면서 딱 해. 병일이 형은 그 나 딱 보자마자 아이고 그냥 우리 부장님이 그렇게 좋아합니다. 막 이러면서 나한테 막 방송에서 제 얘기 좀 해주세요. 막 이러면서 아우 형, 아유 왜, 왜 그러냐고 막 얘기하고서 이제 아유 이제 술 먹자고. 그래가지고 막 나는 이제 술을 못 먹고 왜냐면 차를 끌고 왔으니까 술을 못 먹고 형들끼리 술 마시면서 막 이런저런 막 얘기하다가 그 병현이 형 레전드 얘기가 있어요. 예수 형, 예수 형. 근데 그 형이 호주 갔다가 오더니 그 웬 여자를 한 명 데리고 왔어. 큰엄마가 아 누구야, 뭐 여자친구야? 하면서 이제 우리 큰엄마는 어 여자친구 데려왔으니까 어이 뭐야 여자친구인가? 하고서 이제 막 그래. 병현이 아니 와이프. <laughs> 그래가지고 씨 <laughs> 그때 일본인 일본인 여자친구를 데리고 와가지고 그때 큰엄마 어, 어 하면서 진짜 한번 쓰러질 뻔하고 어 결혼은 아니었어. 결혼은 안, 아직 안 했는데 할 거라고 하면서 데리고 온겨. 그냥 통보하러. 야 누가 봐도 짐이야. 큰엄마는 이제 아니 엄마 아빠랑 얘기라도 좀 해보고 막 이렇게 해야 돼. 아 아니 엄마 아빠가 얘기해서 헤어질 거였으면 벌써 헤어졌지. 우리 어른들 이 마인드로는 이게 막 받아들이기가 이게 천천히 여자친구가 있어요. 그런데 외국인이고 일본인 이게 얘기하면은 아 그렇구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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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만나자마자 와이프예요 팍! 어, 일본인이에요 팍! 막 이래가지고 이제 워킹홀리데이 가서 만난 거야. 막 이래가지고 큰엄마는 이제 막 얼음 올려놓고 막 얘기하고 바로 직구를 던져버리고 류현진이야 우리 형이. 그것도 몸쪽 꽉 차게. 그거 잘못해서 우리가 큰엄마가 후렸으면 바로 훈련이 홈런인데 다행히도 후리진 않았어. 아유, 큰엄마가. 병현이 약간 그런 그런 거를 많이 해요. 형이 좀 약간 이 다른 세상을 사는 사람이야. 진짜 완전 욜로 완전히 그냥 그 상남자 어 약간 그런 느낌이야. 학교 다닐 때는 이제 양애치 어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그릇이 커. 형이 그릇이 너무 커. 근데 식구들이 거기 그릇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끝에서 끝에 안 보여. 이 새끼 그릇이 왜 이렇게 큰가 하고서 큰엄마가 그래서 그때 주아임마 올 뻔하고 그랬다니까. 지금 결혼 안 했지. 그래가지고 이제 막 병두리 형도 곧 있으면 결혼하고 막 그래가지고 아 막 그런 얘기 하다가 병일이 형이 이제 그 얘기를 해. 야 병민아, 자기 회사에 부장님이 너를 진짜 너무 좋아한대. 야 너 진짜 그 유명하더라. 막 그 사람들이 자기 사촌 동생이라면 안 믿는데요. <laughs> 어, 그래가지고 사촌 형들 얘기 좀 했다더니 왜 형 얘기는 안 했냐고 막 그래 그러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저기서 이제 이미 술 한 한 병씩 먹었어. 그걸 이제 듣고 있던 병두리 형, 야 탁 마시고 야 말 나왔으니까 말 좀 하자. 오병민 너 그때 너 형이 명절 때 얘기한 거 알지? 그리고 내가 이제 아 알잖아. 그때 형이 또 한번 혼났으니까. 그래서 아 형 알지. 아 형이 다 좋아. 나는 너 잘 되는 거 정말 좋고 그리고 우리 집안 어른, 어른들도 너무 자랑스러워한다고. 큰아빠도 너 그 강릉 제가 그 산불 때 제가 오백만 원 기부하고 막 그랬잖아요. 그때 막 우리 큰아빠가 어우 야 그 보겸이도 백만 원으로 했는데 우리 병민이가 오백만 원 했다. 야 오씨 집안 야 오, 오 일부러 맞춘 거래냐? 막 이러면서 이제 큰아빠가 너무 자랑스러워 하셔가지고 근데 아버지가 큰아버지를 되게 우러러 봐요. 그래서 딱 큰아빠가 우리 아빠한테 딱 전화해서 어이 삼록이 형님 무슨 일이세요? 아들내미 잘 키웠다. 딱 끊어. 이야 우리 아빠가 그때 나 전화했는데 내가 엔간하면은 우리 그 우리 집안 재산 분할을 오 대 오 이상 가져가 본 적이 없어. 그때 잠깐 육 대 사였을 거야. 내가 동생보다 그때 잠깐 높았을걸? 동생 육에 나 사예요 항상. 원래 보통. 지금 거의 칠 삼인데 잠깐 동안 쾌거. 이야 주모 막 이래가지고 아 야 큰아버지가 이렇게 전화를 하더라. 내가 임마 세상 살면서 아들내미 잘 키웠다고 우리 큰형님한테 이렇게 전화 받을 줄 몰랐다고. 야 병민아 잘하고 있다 해가지고 그때 내가 아들로서도 얼마나 뿌듯해요. 그러고서 한 이 주 있다가 고기 처먹고 본가 안 치고 가서 그 다음 싸워가지고 다시 바로 내려가긴 했는데 그래도 그 잠깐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몰라. 너무나도 좋은 추억이었어요 저한테는. 그래가지고 우리 큰아빠, 우리 이제 그 병두리 형이 큰아빠도 너무 너를 자랑스러워하고 우리 집안들 진짜 요번 추석 때도 어른들 모이면은 네 얘기밖에 안 한다고. 진짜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좋은데 왜 형 얘기했어? <laughs> 약간 이제 어, 그 형 얘기를 너 어떻게 했니? 막 이런 거야. 그래서 내가 솔직히 좋게는 안 했거든. 그래가지고 미안해요. 내가 근데 얘기한다고 했었었는데 내가 저번 설날 때 얘기했었거든. 형한테 형 얘기 조금 할 수도 있다고 얘기했었거든요. 형이 하라 그랬었는데 이제 내가 하지 말아야 될 부분까지 <laughs> 이제 난 허락을 맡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아, 형이 진짜 상관없다. 뭐 형 욕해도 되고 형 뭐 너, 너만 잘 되면 진짜 상관없는데 처가집 사람들이 다 너를 본다고. 형 얘기를 하면 형이 불안해서 네 방송을 본대. <laughs> 아니, 그리고 내가 이제 아유 형, 아, 그렇게까지는 얘기 안 해. 우리 시청자분들 형 좋아해. 그러니까 우리 매형은 좋아하지 않아. <laughs> 말하면서 이제 나랑 그 병현이 형, 어, 우리 한량 형, 큰 형들 오기 전까지도 술을 계속 먹고 있었거든. 어, 우리 예수 형은 살짝 술이 가 있어. 얼굴 빨개져가지고 이러고, 어, 그러고 듣고 있다 이제 야 병민아, 그 나는 있잖아. 내 얘기는 형 알지? 병욱이 형, 형도 알지? 나 학교 다닐 때 나 내 친구도 나한테 물어보더라고. 너 오킹 아냐고. 너 오킹 사촌형이냐고 물어보더라고. 말하면서 아니 내 친구 준석이가 연락이 오더니 나한테 오킹 아니에. 오킹이 얘기하는 병현이가 너니. 나잖아. 얘기했는데 얘가 형을 양아치라고 얘기를 했나봐. 했어요. 형 미안해. 병민아, 형이 얘기할게. 형은 진짜 맨날 팔아도 돼. 형은 너만 잘 되면 돼. 진짜 예수 머리하고 댕기더니 진짜 예수 마인드 진짜 servant 리더십을 갖고 있다니까? 사랑과 자비가 풍만해. 그때도 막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다가 내가 형, 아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서 듣다가 고개를 딱 들었는데 아깐 이러고 있었는데 고개를 들어. 나 많이 팔아. 나는 너만 잘 되면 된단다. 방송에서 양아치라고 하건 개라고 형 옛날에 그렇게 산 게 잘못한 거지. 형을 팔거라. 막 이렇게 돼가지고 내가 막 아 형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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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아, 알았어 하면서 이제 아니야라고는 안 하고 그냥 아우 형, 아. 근데 여기 썰 노트에다가 적어. 이제 전두엽에다 이렇게 이제 썰 풀면서 이렇게 보고 하려고 전두엽에다가 막 적어놔. 고등학교 때 막 이랬음, 조, 중학교 때 이랬음 막 이러면서 이제 그리고 이제 병현이 형 막 하고서 이왕 할 거면 자기는 병현이로 해달래. <laughs> 어, 병현이로 얘기해가지고 저기 어디 가서 자랑이라도 하게. 자기 친구들한테 자기 그거라고 하면은 그 못 알아듣는데요. 그리고 병현이 형이랑 진짜 친한 친구분 중에 한 분이 영동 사시는데 나를 강릉 국토대장정 하기 전부터 봤대. 영동에서 뭐 레스토랑 하신다던데 그 내 친구가 진짜 너무 좋아해서 나중에 영동 갈 일 있으면은 그 친구 집 한 번만 들려달래. <laughs> 그래서 내가 영동 갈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있으면은 한번 가보겠다고 막 얘기하고서 그러고 있으니까 이제 옆에서 병윤이 형, 내 옆자리에 있는 병윤이 형도 야 우리 부장님이 저기 하니까 나도 얘기 좀 많이 해줘. 부장님이랑 과장님 다 봐. 형이 있잖아, 부장님한테 너 사촌 동생이라고 하니까 믿지를 않으시더라니까. 그 방송에서 그 병윤이가 부장님이랑 과장님 너무너무 좋아한다고 그런 것 좀 얘기 좀 해줘 막 이래서 내가 알겠다고 막 얘기하고 있으면 어떻게 돼? 얘기하지 말라고 한 만 이상 <laughs> 뭐야 씨 약간 어 그럼 내가 뭐가 돼? 막 이제 이렇게 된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병이 막 야! 나도 얘기해! 그래가지고 사실은 병두리 형이 우리 병욱이 형이었습니다. <laughs> 사실 이 끝에서 얘기하려고 그랬어요. 해가지고 그 형한테 다시 한 번만 더 그때 술 마셔서 그랬을 수도 있으니까 허락 맡아가지고 병욱이 형한테, 병욱이 형 좀 있으면 결혼해요. 형 진짜 어렸을 때부터 그 형 초등학교 중학교 다 봤는데 우리 사촌 형이 결혼한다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 싱숭생숭맹숭하네. 형수님은 아직 못 뵀지만 형수님도 너무 축하드리고요. 그 병욱이 형이요 어렸을 때부터요 동생들 위하기를 그렇게 위하는 사람이 아닐 수가 없었, 없었, 없었거든요. 막 명절 때 유과 같은 거 있으면은 유과도 먹으라고 주고 엘에이 갈비 같은 거 있으면 엘에이 갈비라도 먹으라고 주고 말 안 들으면 주먹도 주고 막 이런 형들이 형이었기 때문에 엄청 착하거든요. 결혼 너무 축하드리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다 축하하니까는 다음에는 그
병현이 병윤이만 만나지 마시고 저랑도 만나가시고. 제가 우리 집에서 굉장히 그 돌연변이에요. 병철이, 병윤이, 병욱이, 병현이 다 철든 척하고 점잖은 척하는데 저만 되게 활발해가지고요. 할머니가 그 저 되게, 되게 좋아하는데.
그리고요 병윤이 형이 뭐라고 한 건데요, 병윤이 형도 좀 있으면 결혼할 거라 그러니까 할머니가요 얼마 전에 얘기했었을 때 손자들 중에서 첫 번째로 결혼하는 사람한테는 할머니가 쌈짓돈 푼다 그래가지고 병욱이 형이 병현이 형한테 그 결혼 조금만 늦게 하면 안 되냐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요 그래서 아마 첫 번째로 하시게 될 거예요. 그, 그 축하드려요. 병욱이 형이랑 그래서 딱 얘기 잘 끝나고 병욱이 형이 야! 얘기해도 된다! 대신에 선은 좀 지켜라 해가지고 우리 병욱이 형 군대에서 있었던 일들, 고등학교 때 있었던 일들은 안 풀 겁니다. 선은 지켜야 되기 때문에 우리 할머니 쌈짓돈 얘기까지만. 결혼하면 풀 거냐고? 일단 형수님한테 먼저 풀고 그러면은 선빵 치고 <laughs> 그 배추장도 맞들면 낫다고 먼저 알리고 컨펌 맞고 이거 얘기해도 된다 싶으면은 얘기할게요. 이 형이 레전드야. <laughs> 내가 알기로는 그 우리나라 군대 썰로는 둘째가 나면 서러워요. 이거는 공소시효 음... 중학교 때 건 끝났겠다. 아무튼 그런 건 제가 다음에 풀도록 하고, 막 그러고 나서 이제 넷이서 술 마시면서 형들이랑 막 이런저런 도란도란 얘기 나누면서 병윤이 형이 막 술 먹어. 술 먹다가 이제 병욱이 형이랑 병윤이 형이랑 완전 회사원들이니까 병욱이 형이 물어봐 병윤이 형한테, 형 어떻게 회사는 괜찮아? 아까는 아유 우리 부장님이 너무 좋아 이러는데 술 한 두세 병 막 쌓여 점점 <laughs> 막 이러고 술 마시다가 회사? 삐 <laughs> 이제 어 막 이제 얘기하다가 얘기하다 갑자기 아유 잠깐만 병민아 너 방송에서 <laughs> 이거 형 흔들어줘. 형 회사 되게 좋으니까 좋은 얘기만 하라. 그래서 내가 아 형 알지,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막 이러고서 병윤이 형이 막 병욱아 그럼 너는 어때? 병욱이 형은 또 이렇게 술 마시다가 나는 그냥 뭐 지금 요즘 뭐 결혼 준비하고 뭐 그러고 있는데 삐. 그 형은 길게도 안 해. 왜냐면 이미 한번 데여가지고 삐. 나, 아, 아 잠깐만 야, 병민아 너 이건 얘기하면 안 된다? 이래서 내가 아 알겠어. 아, 형 나 그렇게 얘기 안 해. 그때 그 얘기도 씨, 그거 허락한 줄 알고 얘기한 거야. 막 얘기하니까 그치? 알아서 잘 얘기할 거지? 이제 그 예수 예수 형이 이러고 있다가 너 우리 만난 거는 얘기할 거요? 어, 형이 이제 얘기하길 바래서. 그래서 내가 아 형들 지금 삼부작이라고 막 얘기하니까 옆에서 병욱이 형이 이러고 이러고 술잔 들고 있다가 아, 아 이렇게 돼가지고 원래는 아까 얘기하라 그래놓고 사실 마음은 그게 아니야. 계속 술로 막 마음 달래고 아 막 이래가지고 내가 형들한테는 걱정하지 말라 그랬지. 그래서 얘기하지 말라고 한 것들은 얘기 안 한 거예요 이게. 그 제가 이런 좀 심적인 그리고 또 약간 좀 집안일이었었기 때문에 더더욱 더 만나면 좋았었던 모임이었는데 그 제가 좀 힘들었잖아요. 그 멘탈적으로 힘든 게 있었었는데 그냥 형들이랑 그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서 사실 그 원래 있었던 제 문제들이 풀리지는 않았어요. 막 그냥 그 멘탈적으로 이렇게 환기가 좀 되고 어 안정감, 치유 뭐 약간 이런 것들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재밌게 오랜만에 사촌 형들하고 얘기하고 왔었던 그런 얘기였습니다. <laughs>